이게 새카매지네, 내 일을 하니까.
거기다 소금 문제가 하고 뻔하네, 그죠?
아, 소금도 막.
마지막에 근데 그 길 잘 냈네. 원래 그
아니요, 아직 좀 덜 개가지고. 아, 이걸로 하면 그냥 직방이네. 그래가 소금만 하면 된다고요?
하고 소금 문제 가지고
아, 이거 홈에 좀 빨간 것도 나가네.
100만 원짜리다 하더래 이거.
<laughs>
봐봐, 소금 까맣잖아.
까매지네.
이제 배웠지?
예. 이게 다 노하우라니까.
어디 뭐 그죠?
예.
하나 가지고. 아, 길 많이 냈네.
뭐든지 닦아야 해, 그죠?
야, 이렇게 하면
아하. 예.
차가 21대 돌았네. 내 입장 나왔네.
아, 우리보다 낫네요. 예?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그렇죠.
저 집에 가면 지는 잘하네.
코로나 이후에, 그죠?
제일 많이 돌았네.
아, 코로나 이거 뭔디 코로나. 안녕하십니까, 해보자 송TV입니다. 오늘 저 부침개 구우려고 합니다. 지금 여 가마솥 마무리 이제 정리 거의 다 됐거든요. 열 좀 가해가지고 부침개 한번 부쳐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 반들반들하게 닦아놨습니다. 이번에는 이래 청소해놓고 이 돌가루 푸대로 막 관리를 잘해야겠어. 이거 쌀 푸대. 어른이 이거 이래 다 째가지고 만들어 놔줬더라고요. 이걸로 관리를 잘해야겠습니다. 됐어. 해보자 송TV 이거 뭐고 조선시대 체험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취지에서 하는 거. 어른들 다 이래 살았다 하더라고요. 됐어. 됐어, 됐어. 어른요! 어른요! 찌짐 좀 주죠, 이거.
이게 검정 묻은 거 아닙니다. 아무거나 다 먹지 맛은 되게 없습니다. <laughs> 아. 매봐라. 아, 이 프라이팬이 많이 안 달았네. 아, 이게 솥뚜껑이 많이 안 달았네.
야.
아까는 쫙 끓었는데 지금은 쫙 안 끓네. 코리안 피자. 제가 몇 개 부치가 갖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사람도 와. 저 집에도 오고 산 식구 많다. 우비가 아프네.
근데 좀 제가 잘 굽는 것 같은데요. 이거 엄청 잘 <laughs> 똥 그래 막.
잘한다 잘해.
이거 뭔가 좀 내가 잘 구워 지금. 불 조절도 잘하고.
아마 그거 잘 해가 항상 잘한다 이제.
이거 한번 질라놓으면 맞죠?
그래 내가 지금 그거는 맛이 어떤 맛보라 간이 되는다 안 되는다.
아, 그게 제일 중요하네요.
그래 계속 꾸는 게 문제가 맛을 봐야 되지. 그래야 되는데.
저 소다 이거 뭐 맛보면 되잖아. 제일 처음에 굽는 거.
아, 조금 먹어봐라.
그래.
간이 되는데 이 먹어보라고.
막걸리하고 얘가. 아우, 간 됐어요.
됐나? 됐습니다. 어, 잠깐만 안
좀 더 그럼 낮추라. 아, 됐어. 안 굶어 죽겠는데 이제. 아, 이게 불 낮춘 게 바로 지글지글 걷네. 됐어, 불 낮추면 돼.
인생은 멋지게 살아야 돼.
열심히 일한 자는 저래 사줘도 되는데. <laughs> 아이고, 못 먹어 온 게 아니고 막 내그라바가 울었네.
눈으로 소금을 뭐.
아, 신나카리.
어른요, 손님 오셨어요. 손님 오셨어요. 손님 오셨다고.
언니, 알았어.
예.
아, 여기 혹시 과일은 없나요?
아, 과일은 있는데요.
아이고, 수박이.
아, 수박.
수박.
아, 수박밖에 없어요?
수박이 너무 커.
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커요?
그 먹자. 오늘 크게 사가지고 아니 다 못 먹어.
수박이 얼만데요?
어?
수박이 이만해.
우와, 요번엔 더 멋지게 됐는데요.
아유, 잘했다.
죽인다.
얼만데요, 수박이?
아우, 눈물. 옛날 어른들이 이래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막 자식들 먹이려고 이래 막, 예? 힘드네요. 부모님한테 잘합시다. 눈물이 막 날라.
여기 저기 뭐지? 가려면 더 가야 되거든. 여기 나도 지금은 깜깜해져서 안 보이는데 그냥 길 가다가.
이거 완전 질났어요, 이제. 한번 보이시죠?
질났어.
일로 와요. 빨리 이거 한 절음 잡숴봐요. 맛있어.
만나보면 되지.
이게 쳤어.
쳐서 이거 내놔. 이거 그냥 놔, 그냥 놔, 되지. 아이, 자기라네. 이거 놔.
잘하죠? 저, 이거, 어른 보조할까요?
이걸 못 마시겠어.
<laughs> 어른.
아니, 때문에 공부 친구 잘 맞는 술 앞에야.
그러니까요.
찌짐 갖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분이에요. 가라박. <laughs>
응. 좀 벌써 좋지.
예? 아, 내가 그래. 또 얘 뭐, 이거 또 묻었네. 아니, 이거 일로 튀. 뭐야. 아, 사장님. 그거 빼고 요 우리는 한 장 먹고 저쪽 두 장 주면 되겠네요. 야, 근데 이건 인물 안 나는데. 이건 인물 엄청나고요. 요 두 장은.
출세에 따라 남자애들 어째 얻어먹고. 아이고, 내가.
우리 이거 장사로 갈까 한번. 예?
나 장사 못해, 나 사.
아니, 나는 여기다가 오징어 튀김. 그 밀가루 이거 뭉치가 있잖아요. 오징어 이래 뭉치가 식용유가 볶는 넣었다 빼낸 거. 그걸 하려고 했다고.
우리 자꾸 생각해라.
아우.
저 앞에서 오두막 앞에서.
그래, 어디
큰일 났다.
오두막 앞에서 뭐 판다 그랬잖아요. 봉고차 가져가지고.
아, 너무 많이 타네.
아, 그냥 갔어요?
어머니 의자 하나만 쓸게요. 어머니.
예?
어머니 의자 하나만 쓸게요.
의자 쓰시도.
탔다 왜 태우노?
아니, 제가 너무 방심했어요. 자랑하다가 <laughs> 잘 꾼다고.
자꾸 뺐다.
이거 들어야 좀 놔둘까요?
이거 꺼, 이거 내봐. 저거.
이것도.
덜 굽혔다.
이건 제일 먼저 두 번째 굽는 거라요. <laughs>
저거 비벼봐라.
아니, 금방 비비세요.
그럼 나
이게 너무 초반에
기름이 적다. 그럼 기름 더 넣어.
기름 이제 더 넣어야 해.
기름이 안 나왔어, 나는.
아, 맞네.
기름 왜 안 넣냐? 더 굽혔어.
덜 굽혀서 기름 좀 넣어야지.
응, 더 굽혀서 안 됐어.
아, 그것만 봐도 안 해요.
아, 기름 너무 많이 났다.
아니,
어좀 이래봐.
기름 이걸,
기름을 안 나왔어. 고래가 전부 다 튀겨요, 고래고래.
예. 아, 이걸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 하는데, 그걸 깜빡했네.
기름을 안 하고.
아, 그냥, 나는 이거 그냥 해도 계속 되는 건 줄 알았지만.
아유, 그럼.
아, 그
그래서 문제야.
스킬이 없었네.
저분가 찔러가 문제인데, 저분가 저럴까 봐요. 저분. 왜 내가 이거 여기 갖고.
됐어요. 이걸 한번, 이거 좀 문대 내야 하는데, 그죠? 아, 이건 그냥 해도 되는 건 줄 알고.
하나, 자, 이거 좋다. 찔러라. 이거 하나.
아니, 나무젓가락 뒤로 요거 끌어내고 일단요. 눌러붙었는 거, 이거 튀김가루 있잖아요.
아마 이거 찔러라. 이거 복판 찔러더라고, 저분이.
예.
이거 찔러라.
이렇게. 근데 이제 진짜 좋은 경험 했어요.
안 잡으면 또 기름 문제 없다.
이거 관리 잘하고 한 장 굽고 한 번 못 떼고,
응. 응. 응.
한 장 굽고 한 장 못 떼고.
됐다.
이거 아직 덜 됐어.
응, 끝이나.
근데 좀 잘 익었는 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불이 약하다. 다 맞고.
<laughs> 불이 세요.
다 맞고.
예. 저 밀가루 이거는 그냥 버려요.
뭐, 그, 다 먹, 다 먹, 다 먹.
비가 올랑말랑 이런 날씨야. 이게 맛있거든. 아까 꾸무리한 날씨잖아요. 비가 와도 맛있고. 한번, 아우, 이래 돼야 돼. 이거는, 이거 소리.
아, 그럼 이제 괜찮아.
예. 아유, 감자가 잘 익고 있네. 아, 내가. 자, 이제 찌짐 잘 부쳐 먹고 관리를 이제 좀 잘해야겠습니다. 이제 대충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뭐고, 쌀푸대 있지 않습니까? 쌀푸대 이걸로, 돌깔푸대 같은 거 이걸로 이제 기름 한번 먹였거든요. 요걸 요렇게 덮어가 좀 작은데 뭐가. 씨, 뜨거. 이건 뭐? 이거는 좀 이게 작은가? 어른이 줬는데 요만하노. 에이, 좀 작네. 일단 요렇게.
그건 하지.
에?
그냥 해서 호락한다.
네. 이래 놔뒀다가 요렇게 덮어놓죠. 뭔가 어설프죠. 나중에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좀 깨끗하게 잘 보존하려고요. 자, 이상 해보자 송TV였습니다.
이제 뭐 감자 이거 뭐 막걸리 한 잔 더 해야겠습니다.